사람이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일 억울한 것은 속아서 사는 것일 것입니다. 진짜인 줄 알고 인생을 걸고 살았는데 나중에 그것이 가짜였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것보다 억울한 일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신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옳고 또 내가 믿는 것이 진짜라고 생각하고 살죠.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고 또 많은 철학이 있지만 그러나 자세히 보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창조주 하나님이 있어서 이 모든 세상과 우주를 만들었다라고 믿고 사는 것과, 두 번째는 그런 창조주는 없다, 그런 신은 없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그래서 모든 것이 저절로 됐다라고 믿는 이 두 가지의 믿음밖에 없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내가 어떤 믿음으로 살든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존재하고 있고 우주가 존재하고 있고 하늘에 태양이 있고 또 상상할 수 없는 많은 것들, 우주의 수많은 별들, 또 지구상의 수많은 생명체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늘의 새, 바다의 물고기, 땅 위에 있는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생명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간이라는 존재가 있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생겨났을까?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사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을까? 어디에서 왔는가? 인간은 어떻게 또 생겨났는가? 그리고 생명이 끝난 다음에 죽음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되는 중요한 질문인데, 여기에 대한 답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이 모든 것이 만들어졌을까? 여기에 대한 질문의 첫 번째 대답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또 믿고 있는 진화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이 이 진화론이죠.
진화론은 창조주가 없다, 신이 없다라고 하는 가정하에서 만들어진 것이죠. 그 신도 없고 창조자도 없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이 우주가 만들어졌나? 그것은 뭐 당연하게 뭐 저절로라는 거죠. 저절로. 예, 그것도 우연히 저절로 이 모든 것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고 믿는 것이 진화론입니다. 아주 수억억 년 전에 아주 작은 세포가 자라서 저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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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서 어떤 것은 식물이 되고 어떤 것은 동물이 되고 어떤 것은 바다가 되고 또 어떤 것은 산이 되고 이 모든 것이 저절로 저절로 만들어졌다. 그리고 수많은 이 생명체들이 다 저절로 됐다는 거죠. 이것이 진화론입니다. 그리고 우주에 있는 이 수억억 개의 별들도 모두 저절로 저절로 만들어졌다. 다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다. 또 우리가 인간이 살고 있는 지구라는 이 별도 그렇게 우연히 만들어졌다 라고 믿는 것이 학교에서 과학 시간에 가르치고 있는 진화론입니다. 그리고 과학이라고 포장해서 가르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건 절대 과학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믿음이고 가설이죠. 여러분, 과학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수십 번, 수백 번 실험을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증명이 될 수 있는 그게 과학인 것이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들이 말하는 것 자체로 이건 수억 년 동안에 진화됐다고 하는데 그건 증명할 수 없는 거죠. 인간의 수명이 100년도 안 되는데 그 수억 년을 어떻게 증명을 하겠습니까? 내가 실험하고 그 결과를 보려면 수억 년 동안 살아야 되는데 그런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진화론은 이 과학으로 증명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절대 아닌 것이죠. 그래서 가설인 거죠. 아, 이렇게 될 거다. 가설이고 또 추측이고 그리고 또 믿음이죠. 확실히 이렇게 될 거다라고 믿는 믿음입니다. 예, 증명할 수 없는 것을 진짜라고 믿는 정말 무서운 믿음이 진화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먼저 꼭 알아야 되는 사실은 진화론은 과학이 아니다. 이건 무서운 믿음이다. 무서운 종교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무서운 믿음인가? 제가 왜 무섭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느냐 하면 이것은 증명할 수 없는 가설일 뿐인데 이것을 과학으로 포장해서 믿게 만드는 것이니까 이 무서운 거라는 거죠. 인간을 원숭이 후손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것도 증명할 수 없는, 아닌데도 인간은 원숭이 후손이다, 짐승이다라는 거죠. 이런 수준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은 어쩌면 이 우주를 만드신 절대적인 창조주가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는 생각할 기회조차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건 정말 무서운 거라는 거죠. 창조론이나 진화론이나 이 둘 다 믿음입니다. 근데 이 진화론은 창조에 대해서 생각할 기회조차 막아버리고 이 하나만을 증명되지 않는 이 가짜를 진짜라고 믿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무서운 이 종교 같은 것이죠. 그리고 진화론은 인간을 단순한 물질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영의 세계는 없다라고 생각하죠. 인간은 물질이고 물질로 다 끝나는 것이 인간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근데 분명히 우리가 아는 것은 인간은 짐승과는 다른 뭔가 특별한 존재다. 인간에게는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 영적인 세계, 이건 증명하 표현할 수, 과학으로 도저히 접근할 수 없는 그런 분야인데 또 존재하는 건 분명하다. 그런데도 이 영적인 것은 완전히 없는 걸로 생각하고 물질로만 모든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이것이 진화론입니다. 그래서 이 공산주의도 진화론에서 출발을 한 것이죠. 인간 사회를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유토피아 같은 것이 공산주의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들은 공산주의의 생명을 걸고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공산주의 나라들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인류 역사에 가장 많은 사람을 죽이고 인간의 생명을 가장 가치 없이 파리 목숨처럼 여기는 집단이 이 공산주의 집단이 아닙니까? 가장 악한 사회가 되고 말았죠. 그런데도 그들은 여전히 공산주의가 최고라고 선전을 하고 주장하고 그리고 자기들만 호의호식하고 다른 일반 사람들은 파리 목숨같이 여기는 그런 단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가짜를 진짜로 믿게 만드는 무서운 종교 집단이 공산주의죠. 어떤 종교보다 더 무서운 종교가 공산주의 사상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진화론의 실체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25살에 산업 디자인을 이제 공부하러 미국에 유학을 왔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는 뭐 교회 근처도 가보지 않았고, 오히려 이제 저희 집안이 불교 집안이었기 때문에 교회라고 하면 아주 싫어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디자인을 공부하면서 뭔가 좀 특별한 것을 추구하는 뭐 그것을 멋으로 생각했죠. 일반적으로 뭐 예능 계통에 있는 분들이 좀 그런 성향이 있잖아요. 뭔가 좀 튀기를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고, 저도 뭐 교회가 뭔지 알지도 못하면서 싫어하고 멀리하고, 뭐 또 제 주변에는 또 교회 다니는 사람도 없었고, 또 저희 할머니가 새벽마다 일어나서 정화수에 물을 떠놓고 108염주를 세면서 부처님에게 기도하는 것을 어려서부터 보면서 자랐습니다. 또 미국에 유학을 떠나오면서도 부처님에게 미국 가서 성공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유학을 왔죠. 그런데 제가 미국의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에 도착했을 때 저를 공항에 픽업해 주신 분이 저를 교회 가자고 해서 교회를 처음 나가게 된 것입니다. 태평양을 건너면서 한 주 사이에 이렇게 손쉽게 교회를 따라 나가게 되리라고 하는 뭐 상상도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일입니다. 제가 그렇게 된 이유는 정말 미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 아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는 미국이란 나라에 오면서 아마 마음이 열렸던 것 같아요. 저를 인도하신 그분이 말하기를, 이 다 미국에 오면 한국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는 단체에 모여서 서로 교제하는 뭐 이민단체와 같은 거다. 또 그 교회에 가면 한국 음식도 나눠 먹게 되고 또 한국 사람들과도 교제할 수 있다. 저는 그 교회라는 곳이 뭐 이민단체 중에 하나다 이런 생각으로 교회를 따라 나가게 된 것이죠. 그렇게 예배를 처음 참석하면서 창조라고 하는 말을 이제 제가 처음 듣게 되었습니다. 뭐 창조라고 하는 단어를 몰랐던 것이 아니라 창조라고 하는 개념 자체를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생각을 전혀 안 했던 분야죠. 근데 교회 와서 계속 창조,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뭐 교회는 늘 얘기하는 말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 말을 들으면서 종교에 관심이 전혀 없었던 제가 저게 뭘까 하는 생각이 제가 머릿속에 들게 된 것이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세상은 저절로 우연이 된 것이고, 인간은 원숭이 후손이고, 진화론을 믿고 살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건 전혀 관심이 없었던 그런 분야였죠. 그런데 이 교회에서 창조라는 말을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 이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 이 세상의 존재에 대해서 의문이 없이 산다고 하는 것이 비정상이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존재하고 인간이 살다가 죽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 정상이고, 그걸 관심을 안 가지는 게 비정상인데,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그 거꾸로 살고 있는 것이죠. 하늘과 땅이 엄연히 존재하고 수많은 생명체가 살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 의문을 가져보는 것은 정말 당연한 것인데, 그런 의문조차 가지지 않고 저도 살아온 것이죠. 사람이 태어나면 부모가 있는 것이 당연한데 자신의 부모에 대해서 관심조차 가지지 않는다면 그게 비정상인데, 우리는 그 비정상을 정상으로 생각하고 착각하고 살아온 것이죠. 저도 이 교회에서 창조란 말을 듣고 나서 계속 창조란 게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어떻게 인간과 이 모든 것이 만들어졌을까 생각해 보니까 이 저절로 우연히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이것이, 야, 이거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정말 문제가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걸 생각하기 전에는 그냥 우연히 저절로라는 것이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 세상 만물이 저절로 우연히 알아서 만들어졌다. 이건 정말 이게 말이 안 되는 이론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들었어요. 우리 시계를 봐도 또 우리 전화기를 봐도 이것이 어떻게 저절로 만들어질 수 있지? 먼지가, 모래알이 수억 년이 지난다고 해서 이것이 어떤 건 저절로 시계가 되고 어떤 건 저절로 전화기가 된다.
이걸 믿는다면 그게 미친 거지. 그게 어떻게 우연히 저절로 만들어질 수 있냐. 이런 생각을 하니까 야, 이건 아니다. 내가 생각해왔던 이 진화론이라는 것이 이건 정말 엉터리다 라는 생각이 제게 스스로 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만들었을까? 저절로 우연이 아니라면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계획을 가지고 만든 건데 그건 인간이 아닌 어떤 전능한 절대적인 신일 거다. 그러면 그 신이 누굴까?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진화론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사람이 원숭이가 진화해서 변화되어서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 지금도 여전히 원숭이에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그런 중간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인간 역사가 기록된 이래 5,000년, 6,000년 동안 인간도 그렇게 진화되어 오는 과정이 전혀 없고 어떤 생명체, 어떤 짐승도 인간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그 5, 6,000년 동안에 어떤 것도 진화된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 아니, 진화는 정말 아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게 좀 더 내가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책방에 가서 진화와 창조에 관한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기 시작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이게 이 창조가 더 믿을만하구나, 이 진화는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제가 이 진화론은 무서운 종교다라고 하는 것이 왜냐하면 이 그냥 단순히 진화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을 물질로 보기 때문에, 인간을 원숭이 후손으로 보기 때문에 인간이라는 존재를 그런 존재로밖에 생각하지 않으니까 인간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거죠. 그래서 공산주의가 그런 악한 단체가 되어버린 것이고, 또 동성연애라는 것도 결국은 같은 줄기인 것이죠. 인간의 자유를 주장하는 것 같지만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생명을 만들어가는 가장 근본적인 이 생명의 원리를 거부하고 그것을 당연하게 만드는 것이 이게 동성연애죠. 진화론이나 이 또 동성연애나 결국은 창조주 하나님의 그를 인정하지 않는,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거부하는 정말 무서운 종교와 같은 것이고 인간을 파멸로 몰아가는 그런 이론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창조와 진화론이라는 책을 사서 읽으면서 이 창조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성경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성경에는 이 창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면서 성경을 이제 읽기 시작하는 것이죠. 근데 성경을 펴니까 성경 제일 먼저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창세기 1장 1절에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의 첫머리가 이 창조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야, 정말 놀라운 사실이죠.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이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믿음이 들어왔어요. 이 내가 궁금했던 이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구나. 이것이 생각되고 믿어지고 눈을 떠지면서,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성경의 모든 얘기가 다 믿어지기 시작했어요. 믿어지기 시작하니까 다 이해가 되기 시작하고, 아, 이것이 진짜구나. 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 진짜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제가 믿음을 가지고 이제 교회를 열심히 나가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 40년이 지났지만 단 한순간도 의심이 든 적이 없고, 날이 가면 갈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늘을 볼 때마다 땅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이 사실이 더 놀랍게 믿어지고 정말 감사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은하계의 이 태양과 같은 이 별들이 4천억 개가 넘고 은하계의 지름이 빛의 속도로 10만 광년을 갈 만큼 엄청나게 큰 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계인데, 그런 은하계가 우주에는 1천억 개가 넘게 있다고 하니까 이 우주라고 하는 이 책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것인가. 이 넓은 우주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같이 보고 있는 이 하늘의 태양은 1초에 200마일 속도로 날아가는 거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태양이 움직이고 있고, 또 지구는 그 태양을 따라가면서 KTX보다도 몇 배나 빠른 속도로 빙글빙글 돌면서 태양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우리가 이 지구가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지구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아무 속도감도 느끼지 않고 바다의 물이 튀어나가지도 않고 이 세상의 모든 생명체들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고 수많은 새들은 자유롭게 공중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조금만이라도 물리학적으로 그 중력이라든가 이것이 차이가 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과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수억 년 기간 동안에 조금 더 그 물리학이 원리라든가 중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변하지 않고 그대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지금 이 지구에서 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이것이 우연히 저절로 된 것이라고 하면 가능하지 않는 얘기잖아요. 정말 능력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만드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우주가 이 상태로 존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확신이 안 서고 진화론을 믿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이렇게 넓고 아름다운 세상, 이 모든 것이 저절로 우연히 만들어질 수 있을까? 인간은 원숭이가 진화되어서 만들어진 존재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생각해 봐도 아, 이건 저절로 우연이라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렇다면 창조주는 누굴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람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믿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는데 생각하기 싫어하고 믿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믿어지게 해주실 것입니다. 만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